쓰리디 안경 이거였나? 와.
어지럽지?
어, 어지럽다. 아!
저거는 안경 안 쓰고 봐도 어지러워.
아, 어지러워. 너무 어지러운데? 아, 안 되겠다. 어지러워서.
뭐야,
아, 어지러워, 어지러워.
그냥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아, 아, 어지러워서.
안 뜯겨?
맞아.
못 먹겠는데?
아, 어지러워. 아.
어? 이거 어디서 봤는 거 같은데?
아.
탕수육 먹을 텐데.
네, 아에바.
지금 이미 먹고 있는 거 아니야?
네, 아에바.
어?
아에바.
얘들아 좀 더 자, 좀 더 자.
어, 좀만, 좀만 더 쉬어.
좀만 더 쉬어.
어, 머리 아프겠다.
좀 더 쉬어.
아,
피 안 난다.
아, 나 죽어. 어, 이런 맛이구나.
먹었어?
역시 짬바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먹네.
아니, 내가 어떻게 먹어, 팬싸인데.
그러니까 배고파.
나도.